하나씩 더 필요하신 소품 하나씩 말씀하시면 제가 골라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네.
네.
뒤로 이렇게
아니요? 아니, 나도 안 좋아 보여. 나도 좀 아니야.
앉으셔도 돼요.
아니 여기 앉지 말고 요 앞에
아, 너무 가깝군요.
축구하면
아, 여러분 편하게 약간 우리 커튼콜 요 디오라마를 좁혀서 하는 느낌으로.
네. 그럼 난 앉을게. 여기 앉아 앉아.
네, 편하게 앉으시죠.
그럼 저도 왜 이렇게
<laughs> 네, 그럼 일단 중앙으로 시작해 볼게요. 좌측 편하게 찍으시고. 네, 좌측 분들을 향해서. 네. 네, 우측. 다시 가운데. 잠시 마이크 딱 볼까봐 찍고 계시고요. 네, 여러분, 저희의 그 미션입니다. 다들 기억하시죠? 네.
네.
마지막 인사는 특별히 배우분들이 많은 관계로 한마디씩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최고의 공연을
더 특별하게
피처링하다. 티켓링크 정관대의.
피처링을 찾아주신
관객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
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
앞으로도 티켓링크의 피처링은 계속된다고 하니까요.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희는 곧 또 만나요. 다들 건강하시고 네, 조심히 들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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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usic!
I love every star.